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직선에 관한 얘기 해드릴게요. 우리가 어, 모든 도형을 생명을 불어넣어서 엑스와이 식으로 나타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해서 고등학교 수학에서 이게 함수의 기본인데요. 이제 오늘 직선도 마찬가지예요. 중학교 과정에서는 그냥 직선의 식을 쓰고 그냥 어떤 직선 하나 쓰면 이걸 그냥 좌표 위에 x가 영일 때 y가 삼, 일일 때 오, 그래서 그냥 쭉 그어서 이게 직선의 무슨 기? 기울기. 이게 y축을 끊는 점, 이 정도로 그냥 이해하고 해석했지만 고등과정은 그게 아니고요. 아, 어떤 직선이 하나 쫙 그어져 있으면 이 직선에 생명을 불어넣는데요. 수학에서는 생명을 불어넣는 것을 좌표를 불어넣는다. 직선에다가 내가 후 하고 생명을 불어넣으면 좌표가 이렇게 주어지면 생명이 주어졌다라고 해요. 이 직선은 컴퓨터에서 나는 죽지만 이 직선은 컴퓨터를 내가 때려 부시지 않는 한 내 노트북에 평생 존재하고 있을 거예요. 그죠? 생명을 부여받은 거죠. 이 직선을 식으로 쓰고 싶어요. 엑스와이에 대한 식으로 쓰려면 두 가지가 주어져야 되는데 그 두 가지가 바로 뭐냐? 첫 번째가 점은 점인데 y축을 끊는 점, y절편이고요. 또 하나는 무슨 기? 기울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기울기 그러면 x값의 변화분의 y값의 변화 그랬지만 우리가 이제 삼각비를 배웠으니까요. x축의 방향과 이루는 값을 무슨 다 세타라고 하면 기울기는 x값의 변화분의 y값의 변화, 그래서 탄젠트 세타 이렇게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직선의 기울기가 탄젠트 뭐라고요? 세타라고요. 됐습니까? 이렇게 직선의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지면 뭘? 내가 이 직선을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이 직선에 아무 점이나 하나 찍어서 이 엑스와이의 관계식, 유식한 말로 자취를 구한다 그러는데요. 주어진 도구를 써먹으려면 이렇게 x축의 평행, y축의 평행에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요 거리는 뭐죠 여러분? 아, 요, 이 점의 x좌표, x값에서 요 점의 x값을 뺀 x 마이너스 영이고요. 요 거리는요, 요 y값에서 요 y값 b를 뺀 거예요. 됐죠? 그래서 요거분의 요거, 다시 말하면 x의 변화분의 y의 변화가 직선의 무슨 기? 기울기. 그렇고요. 이놈을 내가 y 마이너스 b는 요건 x니까 곱하면 엠엑스고요. 따라서 y는 뭐다? 엠엑스 플러스 b라고 하는 아주 위대한 식 하나를 찾았는데요.
이게 바로 뭐냐? M은 내가 직선의 기울기다 그랬고요. B는 Y축을 끊는 점, Y절편 그랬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게 직선의 방정식 기본형이라 하고요. 세상의 모든 직선은 이렇게 기울기와 Y절편을 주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근데 우리가 직선을 그릴 때 꼭 이렇게 Y절편과 기울기만 주어지는 건 아니야. 예를 들면 그냥 막연히 두 점이 주어져도 직선 쓸 수 있어요. 그렇죠? 또는 그냥 기울기하고 임의의 점, 꼭 Y절편이 아닌 임의의 점이 주어져도 돼요. 얼마나 쓸 수 있어요. 모든 것들은 다 이 기본식에서 유래를 해요. 됐죠? 근데 매일 유도하기 힘드니까 중요한 한두 가지는 우리가 점검하는 게 좋겠어요. 예를 들면 여기 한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주어진 직선 어떻게 쓰냐? 이렇게 쓰면 돼요. y equal mx 플러스 b고요. 이 b값만 찾으면 되는데 한 점 줬잖아요. 이 직선이 이 점이 있다 그랬으니까 x값에 엑스 원, y 대신 와이 원 집어넣으면 b값은 이렇게 넘어가면 와이 원 마이너스 엠엑스 원이고요. y equal mx, 와이 원 마이너스 엠엑스 원 이렇게 기억하는 게 너무 불편해서 와이 원을 넘겨서 y 마이너스 와이 원, 얘는 m이 공통이니까 묶으면 x 마이너스 엑스 원. 그래서 어때? 보기 좋잖아요. 그렇죠? 한 점과 기울기가 주어진 직선의 식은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그러면 좋대요. 됐죠? 두 점이 주어져 좋아요. 두 점이 주어지면 어때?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라고 주어지면 그냥 한 점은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y 마이너스 와이 원, x 마이너스 엑스 원은 똑같은데 두 점이 주어지면 기울기가 뭡니까? 기울기가 x값이 변하고 y값이 변, 즉 x값이 변한 것분에 y값이 변한 것, 이러면 좋잖아요. 됐죠? 아, 그래요. 어찌됐든 이런 직선의 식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쓰는 게 좋은데요. 우리가 함수 가면 직선을 일차함수를 이렇게 많이 쓰지만 이 단원에서는 그냥 방정식이니까, 직선의 식이니까 다 한쪽으로 몰아서 방정식처럼 x항, y항, 상수항은 영이라고 쓰는 게 보기 좋겠어요. 됐죠? 여기서 내가 만약에 기울기 구하고 싶으면 y는 하고 고치면 되잖아요. 그죠? y는 하고 고치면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c니까 이게 바로 뭘 결정해? 기울기를. 그래서 이 직선에 이걸 일반형이다 그러는데요. 직선의 식의 에이비가 기울기를, 비씨가 y절편을 결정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뭘 직선의 큰 테마가 정확히는 세 가지고요. 덤으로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직선의 첫 번째 테마, 직선의 식을 잘 쓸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두 번째 테마는요. 직선의 위치관계예요. 직선 위치관계는 직선이 기울기가 조금 다르게 만나기도 하고요.
아, 안 만날 수 있어요. 영원히 평행하게 달리면 철길처럼. 그러면 영원히 평행한 거고요. 만나긴 만나되 이렇게 수직으로 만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물론 직선의 식이 이렇게 뭐로 주어지면 엠엑스 플러스 b 또는 m-x 플러스 b- 이렇게 기본형으로 주어질 수도 있고요. 직선의 식이 어떻게 ax, by, c는 영처럼 a-x, b-y, c-는 영처럼 이렇게 일반형으로 주어질 때도 있어요. 됐죠? 기본형일 때는요. 기울기가 같으면 영원히 평행한 거잖아요. 그죠? 절편까지 같으면 안 돼. 절편까지 같으면 두 직선이 일치해버리잖아요. 그죠? 아, 그래. 평행해야 된다. 그래. 아, 일반형으로 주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기울기가 뭐였어? 아까 기울기 아까 뭐였습니까? 마이너스 b분 a, 마이너스 b-분 a-가 기울기였는데 이게 같다. 그 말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뀌어버리고요. 이렇게 곱해야 되니까 기억하기 좋게 이렇게 잘 바꾸면 뭐죠? a, a- b, b-는 같아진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중학교 때 연립방정식 했어요. 두 식이 같아지려면 뭐죠? 요놈의 계수와 요놈의 계수가 같다가 평행한 거고요. 영원히 같으면 안 돼요. 그러면 뭐까지? 일치해버리니까 그냥 막연히 평행하려면 뭐? 아하, C의 B까지는 같으면 안 됩니다. 됐습니까? 음. 그런데 수직으로 만들면 뭘까면 기울기의 곱이 뭐이면 마이너스 일이면 뒤지게 중요합니다. 그죠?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세상의 모든 개념서 루트수학에도 다 증명되어 있어요. 그죠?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중요합니다. 아, 증명 과정은 고딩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어요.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일반형에서는요. 기울기의 곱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마마는 플러스 되고요. 에이에이 다시는 뭐죠? 비비 다시 넘기면 마이너스 비비 다시고요. 왼쪽으로 넘어가면 에이에이 다시 플러스 비비 다시는 영 되네요. 됐습니까? 우와. 동영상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개념서를 읽고 스스로 고민한 다음에 동영상 봐야 돼요. 됐죠? 동영상을 먼저 보는 건 되게 위험해요. 어, 됐습니까? 책을 먼저 읽고 기본 문제 정도는, 보기 문제 정도는 풀고 고민한 다음에 동영상을 보면 아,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됐죠? 그냥 동영상만 딱 보고 그래 오늘 내가 뭐 하나 건질까 이렇게 생각하면 위험한 생각입니다. 됐습니까? 두 번째 테마 끝났어요. 직선이 평행할 때와 수직일 때. 그 다음으로 중요한 직선이요. 수능에 한 번도 거의 빠진 적이 없는 점에서 어디에 이르는 직선에 이르는 거리 공식입니다. 됐습니까? 점에서 직선은 거리는 최단거리니까 수직거리 distance D를 얘기하는 건데요. 직선의 식은 반드시 ax, by 플러스 c equal 영 꼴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됐습니까? 점에서 직선의 거리는 무슨 거리? 수직거리입니다. 됐죠? 우리가 이정표라는 게 뭐죠, 여러분? 이정표라는 게 여기서 어디 어, 약수터까지의 거리 일 킬로미터 이렇게 써 있으면 일 킬로미터 우습잖아요. 내가 일 킬로미터 삼 분이면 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산에서 약수터 가려가 일 킬로미터다 그 말은 조심해야 돼요. 한 시간 걸릴 거 아니에요. 그죠? 왜냐면 이정표의 뜻은 이 지점에서 어디 그 목적지까지 무슨 거리? 직선거리입니다. 최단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됐죠? 근데 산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꼬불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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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되고요. 올라가니까 힘도 들고요. 됐죠? 굉장히 많은 시간을 요구한다고 해요. 음. 우리가 어떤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는 이 거리도 아니고 이 거리도 아니고 이 거리도 아니고 수직거리, 최단거리를 뜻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원을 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원에서 접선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요. 잠깐만 얘기를 하면 원이 있으면 원의 중심이 여기 있고요. 어떤 직선이 원을 탁 치고 지나가면 이게 무슨 직? 수직이다. 그래서 이 접점까지가 수직이라고요. 왜요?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최단거리가 곧 접점까지 거리거든요. 됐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에서 직선의 거리는 수직거리다. 결과 먼저 쓸게 너무 중요하니까요. 루트 x의 계수, y 계수를 찾아서 그놈의 제곱의 합의 루트에다가 요 점을 여기 넣어야 돼요. x 대신에 엑스 원, y 대신에 와이 원, 뭐 이렇게 해서 절대값 반드시 붙여줘야 되고요. 거리는 의미 있을 수 없으니까요. 됐죠? 그래서 이 식 자체가 무지무지하게 중요하대요. 원에 가면 더 많이 써먹어야 돼요. 됐죠? 음, 무진장이 중요하답니다. 기본적인 원칙은 그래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요 거리 구하려면 이 점 알아야 돼요. 그죠? 이 점은 이 직선과 이 직선이 만난 점이거든요. 이놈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니까 이놈의 기울기는 뭐죠, 여러분? a분의 b예요. 됐죠? 아, 그러면 곱해서 마이너스 되잖아요. 기울기와 점이 있으니까 식 구할 수 있고요. 이 식과 이 식을 연립으로 풀어야만 이 점이 나오고요. 그리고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에 집어넣어서 요약한 게 이건데, 이런 원칙적인 단계를 밟으면은요, 연산이 무지무지하게 복잡해요. 그래서 여러분 뭘 개념서에 보면 아, 이 점에서 직선 거리 공식을 아주 세련되게 한두 가지 테크닉을 이용해서 검증하고 있는데요. 반드시 참고하고 이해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이제 직선에서 덤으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하나쯤 알아야 될 게 바로 뭔가 하면은요, 바로 아주 기본적인 논리 중에 직선이 이렇게 어서 직선이 기울기가 다르면 한 점에 만나잖아요. 그죠? 첫 번째 직선, 두 번째 직선 만나면 이 점을 지나는 또 다른 직선이 필요해요. 됐죠? 아, 그러면 이 점을 지나는 직선 도대체 어떻게 구하느냐? 이렇게 쓰면 돼요. 아무 식이나 일 번식, K의 이 번식 이꼬르 영 쓰면 좋습니다. 됐죠? 왜냐면 이것도 직선, 이것도 직선이니까 전개하면 어차피 직선의 식이에요. 됐죠? 그래서 이 직선, 이 직선의 교점이 여기 있으면 이놈을 지나는 또 다른 직선의 식은 이런 형태로 쓰는 게 좋습니다. 라는 결과가 있는데요. 아, 이것은 그냥 뭐보다는, 개념보다는 문제를 탁 찍어서 푸는 과정에서 하나쯤 연습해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직선이 주어졌을 때 저런 논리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지 검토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 직선은요, 점과 좌표와 더불어서 직선과 좌표 또한 뭘 평면적인 도형에서 가장 기본에 해당하고요. 이제 우리가 하나 남겨놨는데 뭘 좌표에서 원을 어떻게 식으로 쓸 수 있느냐. 됐죠? 원은 곡선을 대표하는 식이고요. 원의 방정식을 활용하면 이제 우리는 뭐 좌표에서, 다시 말하면 평면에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고등과정의 모든 기본 도형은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아, 다음 시간에 원의 방정식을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